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제팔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 나이와 전복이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와 목사로 점잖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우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어족과 해로에 다니는 것이라.
다 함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세상에는 만물에 다 이리 고유의 이름이 있습니다. 자기 이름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십니다. 여호와, 여호와 우리 주여, 우리 주인이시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습니다. 이 한 절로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전체 개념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오늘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 나의 신앙은 어느 정도이고 무엇인 것을 항상 그 정체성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을 사람으로 지으신 만물의 영장으로 사람을 세워나오신 이후에 우리는 주권자로 하나님을 모시고 삽니다. 제가 이 시편 팔 편 일 절을 이렇게 한번 좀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여호와 우리 아버지여, 우리 아버님이시여, 아버지의 이름이 온 땅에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 하나님의 아버지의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습니다. 아멘.
마음에 차고 넘치는 이런 신앙이 우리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주권, 주권자이시요 역사의 주권자이시요 앞으로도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일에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공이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러한 신앙을 고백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완벽한 겁니다. 우리 진리 가운데 산다는 것은 두 가지가 있으면 돼요. 첫째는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의 안내를 받으며 오늘 살아가셔야 되고, 여러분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지성을 주셨거든요. 성령님이 여러분의 지성과 연합해서 여러분의 진리 훈련을 감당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 성령 받아서 우리가 일상의 진리 가운데 산다는 것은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의 삶인 겁니다. 그래서 역사를 되돌아보면 제가 창세기 이 장을 사실은 준비하면서 너무 감사해서 시편 팔 편을 제목으로 정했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어찌 이렇게 세상이 사람으로서 우리를 남과 여로 만드시고 사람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대로 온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이러한 것을 주권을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우리 사람으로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시로서 표현한 하나님이 시편 팔 편을 제목으로 잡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이후에 죄악이라는 것이 들어갔습니다. 성경은 구속사입니다. 구속이 뭐냐면은 죄 가운데 쫓겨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해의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만드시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살아가게 할 때에 이 죄를 물리치는 그런 구속을 하나님 편에서 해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구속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를 확인해 드리는 것은 여러분은 이제 죄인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인 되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 예배의 본질인 겁니다. 우리를 구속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 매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고백의 탄성을 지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으로 드릴 수 있는 이러한 고백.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오늘 사람이 무엇이긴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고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곤고 곤유하십니까?
세상 만물에 하나님의 주권 대리자로서 사람을 세우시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권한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세상에 죄악이 들어와서 사람들을 전부 죄악으로 몰아가요. 삼십 년 전에 이 사회 풍토하고 오늘날 사회 풍토는 굉장히 다릅니다. 악한 세대요. 점점 이 세대가 악해 가고 있기 때문에 악한 것만큼 또한 너무 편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이것은 다 죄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게 못하는 것을 대적이라고 본다면, 원수라고 본다면, 오늘 이 절 보니까 주의 대적을 인하여, 주의 죄악을 인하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주의 죄악을 인하여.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십시오. 어린아이와 젖먹이 입으로 말미암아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와 보수자로 잠잠하게, 원수자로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넘어뜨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 세우심에 하나님의 일꾼 삼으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에게는 날마다 있어야 됩니다. 잠잠케 하신다. 잠잠케 하신다. 하나님이 세우신 진리에 그 누구도 대적하지 못하게 하신다. 성경의 역사는 이 한 절의 말씀으로 대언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보면 아브라함을 기준해 가지고 인류의 역사는 크게 갈라집니다. 어떻게 갈라지느냐 하면은 인류를 지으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경험하게 하시고 나중에 바벨탑을 쌓는 인류를 통해서 사람 지으신 것을 하나님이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한탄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어찌 당신이 지으신 그 조물 중에 사람 지으신 것을 하나님이 왜 후회를 하셨겠느냐, 이 말씀입니다. 많은 하나님이 의인을 보내고 하나님이 어찌하면은 그 쫓겨난 에덴에서 다시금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기를 그렇게 기다리셨는데 인간은 점점 악에 빠져서 노아 같은 사람도 백 년 이전에 이미 홍수를 예비하시고 노아를 통해 배를 짓게 하셨단 말이죠. 주인이신 아버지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노아를 세워서 인류를 구하기 위하여 적어도 그 세월 동안 배를 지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왜 산꼭대기에다 배를 짓느냐 궁금하지도 않느냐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여덟 식구 이후에는 이 세상에서 홍수로 다 멸망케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도 생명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그 노아의 방주에 하나님의 생명들을 암수짝을 들여놓으시고 노아를 통해 다시 그 여덟 식구가 인류의 역사를 시작하게 하셨던 겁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신앙의 원수는 에베소 육 장의 표현대로 이 세상 주관자들이 우리를 예수를 못 믿게 하는 일이 우리의 대적인 겁니다. 때로는 병으로, 때로는 갖가지 징벌로 예수 믿는 일을 방해하는 일이 사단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보호자가 되시고 항상 지켜주시는 우리 성령님께서 예수 믿는 하나님의 빼어난 백성을 실패 없이 하늘나라 가기까지 늘 지켜주시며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진실로 여러분들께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아마 그런 고백을 많이 하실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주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주께서 나를 돌보십니다. 주께서 창조물을 나를 통해서 다스리게 하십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이렇게 지으시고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까? 하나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정말로 어떤 형편에 가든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표현이 여러분의 진실하신 신앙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우리 교인들은, 우리 교우들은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란하게 요란을 떨지 않아도 괜찮아요. 예수 믿는 것처럼, 예수 잘 믿는 것처럼 수선을 안 떨어도 좋아요. 조용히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고개를 들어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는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열어드릴 수 있다면 그분은 최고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설교를 했습니다만 안식일 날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이 창조를 다 완성하신 후에 이제 우리 주님은 쉬셨다 그랬습니다. 제칠 일의 안식일을 가지고 하나님은 쉬신 이후에 그 첫날부터 우리 사람에게 부여되는 삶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담과 하와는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인류에게 죄를 가져다주는 시조가 되었던 겁니다. 에덴을 쫓겨났습니다. 가시덤불을 헤치고 밭을 경작하여 그 이마에 땀이 흘러야 막 먹을 수 있다고 하는 이러한 인류에게 무거운 짐을 죄의 값으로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창조해 놓은 하나님의 귀한 동산에서 우리는 쫓겨나서 하나님이 생명나무의 과실을 우리에게 먹지 말라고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사람은 거꾸로 돼요. 죄악을 알고 나니까 내 벗은 몸이 부끄러워진 것을 알게 됐던 거예요. 죄를 지면은 사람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양심이 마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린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가는 일이 우리의 신앙인 겁니다. 하나님 앞으로 에덴으로 돌아가자, 회복하자, 하나님의 주권으로 돌아가자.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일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입니다. 죄악을 벗어버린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뒤에 우리를 감춘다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는 겁니다. 그 사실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죄를 이기는 삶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약 비씨 사천 년이라고 우리 역사가들은 얘기하는데, 창조와 탈옥과 홍수와 민족들이 생기면서 역사적으로 반복이 돼서 인류가 이제 민족을 이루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바벨탑 사건으로 이제는 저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히브리 민족을 세우셔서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하나의 전기라고 할까요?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역사를 만드셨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모든 믿는 자들의 아버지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빼어난 백성으로 히브리 민족을 당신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의 아들 이삭과 야곱의 열두 지파와 특별히 요셉을 통해 애굽과 가나안과 저 광야의 생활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그 하나의 신앙의 본을 세우게 하셨던 겁니다. 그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그 역사적 사실을 본다면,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섭리하시는 것으로 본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 인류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대로 그 후에 이천 년 동안 우리가 역사를 반복하지만 오늘 이 땅에 우리가 있는 것은 아직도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되는 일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될 수 있는 일에 우리를 먼저 믿게 하셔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신 것을, 그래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사람이 타락했습니다. 인류에게 죄로서 하나님께 주권자와 원수가 되었습니다. 사람의 기원과 타락의 역사를 밝혀줌으로써 구원의 필요성을 강조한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장을 보면은 여기 놀랄만한 하나의 말씀이 나오는데, 여자의 후손이 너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며 너는 그 여자 후손의 뒤꿈치를, 발뒤꿈치를 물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질서를 회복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경륜을 완성하실 것이라고 하는 구속사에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신다는 것을 밝혀주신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세상에 가서 너희가 땅을 정복하고 그 가운데서 너희가 자손을 가지고 그 가운데서 세상을 정복하면서 이 세상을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명령이 지금까지도 갑니다. 어떻게 다스리셔야 되느냐? 그 가운데 죄악이 다 빠져나간 죄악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세워짐을 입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 신앙생활은 타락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곳에 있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우리 인류의 시조가 아담이라고 한다면 아담은 인류의 조상이자 최초의 인간입니다. 아담의 뜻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담이. 그 다음에 흙으로 지었기 때문에 붉은 흙이다, 이렇게도 또 원어에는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을 통해 만물을 다스릴 권한을 주셨어요. 그래서 만물을 만드신 후에 아담에게 만물의 이름을 지어봐라 해서 하나님이 이끌으셔서 나무, 꽃, 풀, 뭐 이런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을 아담의 입에서 나온 그 이름이 지어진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권세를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아내 하와와 함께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다. 하나님의 창조는 의도적으로 하신 겁니다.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닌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의도적으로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쓸 때에 그 아내 하와가 와서, 하와라고 하는 것은 만민의 어머니라고 부르죠. 하와 그 아내가 와서 아담을 꾀했을 때라도 만일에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쳐다보았다면 그 아내 하와가 사랑하는 아내가 자기 몸에서 난 갈비뼈를 일지라도 그 남편이 하나님만을 그 순간에 쳐다보았다면, 진리를 바라보았다면 그 아내의 말을 듣지 않았지 않았을까? 인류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지 않았을까? 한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내의 말을 잘못 들음으로 인하여. 그런데 남자가 참 치사하죠. 성경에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내가 하지 말라는 일을 했느냐 했을 때, 당신이 나한테 주신 저 여자가 나를 꾀었습니다. 비굴한 변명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남자들이 좀 비굴한 점이 많아요. 특히 그 아내에게 핑계를 참 많이 대요. 그래서 틀림없이 이것도 아담에게 받은 그런 유전이다 이렇게 봅니다. 하와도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게 되죠. 생명이라는 뜻도 있어요. 하와는. 생명을 유지하고 생명을 이어주는데 인류의 어머니로서 출산의 고통을 갖게 되고 남편을 사모하고 그 지배를 받아야 된다. 이거 우리 젊은이들한테 좀 가정을 갖기 시작하면 그렇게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주제로 결혼 주례를 하시는 목사님은 아직 못 배웠어요. 이걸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 아내들이 남편을 사모해야 되고 그 지배를 받아야 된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이제 남편들이 해야 할 일. 골로새에도 그런 말씀이 있고 에베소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 아내를 사랑하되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이죠. 내 육신에서 나왔기 때문에 내 몸처럼 사랑해야죠. 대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말은 많이 나와요. 그런데 그 아내의 본질은, 아내의 본분은 남편을 사모한다. 그 지배를 받아야 된다. 맞는 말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담과 하와의 인류의, 인류의 시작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지으신 그 특성이 있는데 그 첫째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어진, 지어진 인격적인 존재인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이 지어졌다는 겁니다.
지정의가 있죠. 인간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인격적인 어떤 지성을 가지고 성령님이 역사하는 대로 동일한 합일체가 돼서 이 세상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이 형상대로 인격적인 존재로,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는 민족의 시작이 되고 너는 민족의 바다 끝에 해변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민족을 이룰 것이다. 히브리 민족을 세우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셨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자에게, 사람에게는 물론 자유의지가 있지만은 하나님을 잘 믿는 자에게 내리는 만 가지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복을 받을 것이냐, 복이 아닌 저주를 얻을 것이냐, 그거는 본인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나오는 말씀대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그 예수님을 믿으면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떠나면은 살 수 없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우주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주 통치의 우리의 대리자로 우리 인류를 만드셨다는 겁니다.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힘으로 이 역사는 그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만들어지되 사람의 힘으로 개발되어 가는 겁니다. 저는 좋아하는 말씀 중에 마태복음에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또 좋아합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가 가질 수 있는 거단 말이죠. 세상은 개발할 수 있는 것을 인간에게 부여해줬기 때문에 오늘날 천국에 예수님 말씀하시기에 침노를 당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위임을 받은 사람입니다. 인간은 그래서 오늘도 개발해야 되고 오늘도 역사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나무를 주셔서 생명을 알게, 영생을 알게 하는 나무 가운데서 부탁을 드리겠는데, 영적인 불꽃을 타오르게 신앙의 사람이 되도록 영생을 가지신 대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예수님이 따라가시면서 그들은 실망했습니다. 우리의 선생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죽으셨어. 우리는 그를 쫓다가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그때 주님이 그 곁에 서시면서 성경을 풀어서 얘기해 줄 때 그 두 사람이 새로운 생명의 힘을 얻어서 힘을 얻었다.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떡을 뗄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보이지 않았지만은 그들은 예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말씀을 풀어줄 때 힘을 본받아 힘을 얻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의 남은 인생들이 영생을 가진 자의 복으로서 인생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슨 복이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부활의 생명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부활의 예수님을 기대하고 부활의 예수님을 성령님으로 인하여 오늘 내 가슴에 모시고 살한다면, 그 소망을 갖는다면 우리들은 완벽한 삶, 완전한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부활의 생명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성경의 첫사람 아담은 산 존재가 되었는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었다. 자, 그래서 마라나타 주님이 다시 오시는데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종말론적 신앙으로 갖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모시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런 신앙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머물러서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오늘의 삶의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고 사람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기대가 있고 오늘 우리는 부활을 향해서 이제 주님 다시 오셔서 우리를 부활의 영원한 천국의 생활을 우리를 감당하게 하실 텐데 그걸 준비하시면서 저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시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에 말씀을 부탁드렸습니다. 고린도서 십육 장 십삼, 십사 절 보니까 여러분은 정신을 차리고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하십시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십시오. 남자답게 굳건하게 서는 신앙생활, 신앙의 일상생활이 되도록 영생을 소유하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모든 죄악을 소멸하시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백성으로 세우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신다 하셨사오니 사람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영생의 소망 가운데 부활의 소망을 기대하며 이 땅에서 영생을 소유한 자로 성령 충만한 삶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